2025년 5월 27일 오늘 아침 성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찬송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9절부터 30절까지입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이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의 주제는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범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에 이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두 사람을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범으로 제시합니다. 두 사람이 보인 충성과 사랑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의 열매입니다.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자기 희생적인 사랑으로 복음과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이들을 외면하지 않고 긍휼을 베푸십니다. 심약한 디모데는 더욱 단단해져 갔고 사경을 헤매던 에바브로디도는 다시 건강을 되찾았으며 이를 통해 바울도 근심을 덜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십자가의 길을 쫓는 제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주를 위해 살다가 겪는 어려움이 많지만 그런 수고와 고초를 아시고 위로하시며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니 낙심하지 말고 사명에 더욱 정진합시다.
바울은 누구보다 빌립보 성도를 진실이 생각하는 디모데를 파송하고 그들이 애타게 걱정하는 에바브로디도를 속히 보내려 합니다. 두 사람의 희생과 섬김은 바울과 교회의 부족을 채워주는 넉넉한 기쁨과 위로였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일꾼들도 사적인 야망에 치우치지 않고 주님의 선한 일을 위한 동일한 마음과 열정을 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내가 그런 일꾼이 됩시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디모데를 추천합니다. 그를 보내야 사도의 심정과 소식을 가장 잘 전하고 성도에게 위로가 될 것이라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는 바울이 가는 곳마다 동행하면서 누구보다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심정을 잘 헤아리고 깊은 애정으로 성도를 돌봤으며 많은 연단을 통해 검증이 된 사역자이기도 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동역자입니까? 에바브로디도는 위험을 감수하고 바울을 대신해 복음 사역을 감당할 일꾼이고 형제와 군사 돕는 자였습니다. 자신의 질병이 교회의 시험거리가 될까 마음을 졸일 만큼 자신보다 교회를 더 걱정한 사람이며 중한 질고 중에도 자기를 돌보지 않고 성도를 섬기는 일에 매진하면서 바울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애쓴 사람입니다. 이런 자기 부인의 사랑과 사람만이 참 성도, 참 교회, 참 하나님 나라를 이룹니다. 화려한 이력이나 비범한 은사보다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마음과 복음에 대한 신실한 태도, 성실한 준비가 진정한 일꾼의 자격이 아닐까요? 복음의 사람이 되어 참성도, 참교회, 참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아요, 구독을 주시면 내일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